영장류 관찰 동호회 신입 회원께 엄격한 심사 절차를 거쳐 귀하의 회원 가입 신청이 승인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야생동물 애호가 동호회의 일원이 되신 것을 환영합니다. 다음 회칙을 주의 깊게 읽고 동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사람들 이렇게 훔쳐보는 게임이라고 했는데 야생동물 보는 건가 보네요. 일반 조항. 본 동호회는 자연 서식지에 사는 영장류를 연구하는 것을 주 목적으로 하는 단체입니다. 본 단체의 회원 자격에 따라 회원은 몽키 비전 2.1 애플리케이션에서 불러올 수 있는 케이지에 있는 개체를 관찰할 수 있습니다. 회원 자격을 계속 유지하려면 일정 수량의 케이지를 구매하여 5일마다 회원 레벨을 한 단계씩 올려야 합니다. 아, 그렇다고 하네요. 등급 상승! 신입 회원은 레벨 1, 원숭이의 친구 등급입니다. 5개의 케이지를 추가로 구매하면 다음 <laughs> 레벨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약간 여기서 벌써 다단계 냄새가 살살 오죠. 살살 이렇게 다단계 냄새 납니다. 본 단체에서는 5일마다 성과평가 모임을 <laughs> 가집니다. 그때까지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면 즉시 동호회에서 강제 탈퇴 처리됩니다. 어쨌든 일주일에 케이지 5개인가요? 레벨 1 원숭이의 친구 등급이고 5개의 케이지를 추가로 5일마다 레벨업을 해야 된다는 얘기인 것 같네요. 개인정보 보호. 본 동호회와 그 활동에 관하여 그 누구에게도 발설하지 마십시오. 어느 경우에도 애플리케이션을 삭제하지 마십시오. 무엇보다 관찰 대상 영장류와의 교류는 엄격히 금지되어 있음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명심하길 바랍니다. 원숭이에게 먹이를 주지 마시오. 회칙 위반 사항이 발생하는 경우에는 동호회에 관련된 징계 조치를 취할 수 있는 전적인 권한을 부여합니다. 한마디로 회칙 위반하면 우리 맘대로 하겠다, 이런 거죠. 알았습니다. 1일 어플리케이션 설치하는 건가 보네요. 설치 중. 몽키 비전 2.1 일단 여기 뭐 시계도 있고요. 시계가 막 지나가네. 이 하루 시간이 이렇게 정해져 있나봐요. 오, 여기 보면 뭐 먹을 것도 있고 냉장고도 있고 침대도 있고. 오, 스티미 게임. 이건 뭐죠? 아, 이거 그거죠. 그 옛날에 많이 하던 그거네. 이거 계속 해야 되나요? 일단 꺼. 돈 90원 있고 가계부 캘린더 메일. 일단 이거 켜보죠.
자, 원숭이, 분명히 원숭이 엿보는 게임이라고 했는데 딱 봐도 사람 이렇게 엿보는 게임이죠. 좌클릭하면 케이지가 열립니다. 우클릭하면 이 패널로 케이지가 이동합니다. 와, 아주 좋아. 이 사람 뭘 보고 있는 거죠? 대화나 웹사이트 또는 신문기사에 노란색으로 표시된 단어를 클릭해 노트에 기록하세요. 화면에서 강조된 사물을 클릭해서 기록할 수도 있습니다. 사진, 빈 상자들, 마네킹, 조명, 카메라, 차, 쥐, 모자. 케이지에서 움직임이 포착되면 LED 전구에 알림음과 함께 불빛이 들어옵니다. 불빛을 좌클릭하면 헤딩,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뭔가 변화가 있을 때 이렇게 띄워주니까 이거 클릭해서 봐라 이런 거네요. 이건 뭡니까? 챗 미고 업데이트 중. Masked Maiden. 안녕, 잠깐 시간대 안녕. 쉽지 않았지만 가입 축하해. 이제 우리 친구도 엘리트가 됐달까. 나중에 나한테 고맙다고 해. 이제 할 일을 알려줄게. 회칙 잘 지키고 돈 많이 모아놔. 회원 자격 유지하려면 돈이 좀 든다고. 내 얼굴에 먹칠하지 말고. 아, 이 사람이 소개시켜준 건가 봐요. 돈이, 회칙은 알고 있죠? 돈이 아무래도 걱정되는데. 알아, 뭐해서 입에 풀칠하는지 말했잖아. 하지만 케이지는 아주 비싸지. 그리고 케이지를 못 사면 아웃이야. 이미 가입하기 전부터 알고 있었잖아, 친구. 그러니까 일을 더 하라고. 어쩌면 다른 방법으로 돈을 벌 수도 있지. 무슨 얘기야? 상상력을 좀 발휘해보라고. 돈 될 만한 게 굴러다니잖아. 다 마음먹기에 달린 거야. 약간 얼마나 관여할 건지. 난 동호회에 남을 수만 있다면 오른손, 어우. 가봐야겠어. 맞다. 몽키 비전. 이제 설치했겠네. 지금 케이지 관찰하고 싶어서 죽겠을 텐데, 근데 조심해. 겁나 중독적이거든. 무슨 뜻이야? 담배보다 중독성이 쩔거든. 난 첫 주에 완전 이것만 했잖아. 먹지도 자지도 않고. 병원에 실려갈 뻔했다니까. 그러니까 제대로 챙겨 먹고 사이사이 충분히 쉬어주고 그래. 자, 그럼 다음에 또 봐. 자기 할 말만 잔뜩 하고 갔네요. 자기 할 말만. 가계부 한번 봅시다. 뭐 지출도 없고 수입도 없고. 뭐죠? 물음표를 클릭하고 원하는 단어들과 가장 잘 어울리는 말을 고르세요. 생각이 바뀌었으면 그냥 지우개 아이콘을 누르세요. 선택하고 나면 새로 고른 단어를 검색창에 입력해 조사를 계속할 수 있습니다.
이거는 방금 전에 단어들이 들어왔던 그 노트네요. 아, 이런 식으로 얘네들에 대한 생각을 이렇게 카테고리화 할 수 있는 거죠. 다락방이죠. 빈 상자, 마네킹, 창문, 쥐, 스키. 딱 봐도 다락방이었잖아. 그리고 클릭할 수 있네요. 노트에 쓴 단어를 검색하려면 그중 하나를 클릭해 검색창에 입력하면 됩니다. 그리고 검색 버튼을 누르세요. 여러 개의 단어를 조합해 검색하려면 그중 두 단어를 클릭해 검색창에 입력하면 됩니다. 그리고 검색을 누르세요. 모자. 아, 이거 지울 수 있고. 창문하고 마네킹. 안 나올 것 같은데요. 빈 상자들. 스타. 이걸 원하는 게 아니었죠? 핵반응에 이 스타를 말하는 게 아니었죠? 일단 꺼. 인터넷 브라우저, 뭐 메일 같은 거. 통금 확인 증명서. 가입비. 알았어. 동호회 회칙 4번 제조. 아, 이거 여기서 회칙 더 읽어볼 수 있네요. 알았습니다. 캘린더. 내일 모레면 90원 빠져나가네? 90달러? 전재산인데요? 케이지도 사야 되는데. 아, 여기 뭐 먹기도 해야 되고 자기도 해야 돼, 심지어. 아, 이런 것들을 다 관리하면서 훔쳐봐야 되는 거군요. 녹화도 나 이거 안 살라고 했는데. 적외선 카메라도 있고요. 녹화 기능 잘못 샀어요. 아, 이거 안 살려고 했는데. 또 반짝였죠? 불법으로 남의 그 사생활을 훔쳐보는 사람? 이 사람? 근데 사실 주인공도 불법으로 남의 사생활 이렇게 보고 있죠? 코튼 프린세스. 이거랑 스타랑 왠지 노트 안에 조합될 것 같은데? 약간 파파라치인가봐요. 파파라치. 금덩이야. 금덩인. 뭐 이런 얘기하고 있고. 거울 앞에서 포즈 정말 하는 환상적인 걸. 이런 것도 다 수집해 두자고요. 리무진. 뭔 소리죠?
뭐죠? 어디 있는 거야 날백수야. 내일 오후에 집세 받으러 올 테니까 기억하고 있어. 평소처럼 90달러야. 돈 준비해. 아무런 변명도 듣고 싶지 않으니까. 백수군요. 접시, 아, 이거 알바. 유명 햄버거 레스토랑에서 접시 닦기 보조를 구합니다. 훌륭한 커리어를 시작할 기회입니다. 장갑과 스펀지 회사에서 제공. 요구사항 없고 열정하고 배우고, 아, 이거 <laughs> 약간 열정페이를 필요로 한다, 뭐 그런 건가요? 84달러. 근무시간 8시간이고. 이건 뭡니까? 웨이터. 아, 이건 지금 못해요. 요구사항에 이런 경력이 있어야 되는데 급료가 높은데 지금은 못하고. 이건 뭔가요? 반려견 산책 도우미. 순종 푸들을 돌봐주고 디럭스 파크에서 산책시키는 일을 하실 동물 좋아하시는 분을 찾습니다. 강한 근력과 개 도둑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뭐 이런 것들. 아, hi hi hi. Welcome. Nice to see you. 아, 이거 4시간짜리인데 급료가 46달러. 아까 접시 닦기가 84달러였죠? 8시간에. 이게 훨씬 더 좋은 거 아닌가? 이거 합시다. 일단 일해야 돼요. 왜냐면 돈이 많이 있지 않기 때문에. 피피 주인, 산책을 정말 잘했군요. 안 그러니 우리 애기? 산책 가서 좋았쥬? 그리고 피피가 당신과 함께해서 안전하다고 확신할 수 있었어요. 안 그러니 우리 털복숭이 애기? 엄마 말이 맞쥬? 다음에도 언제든지 와요. 굉장히 만족스러웠나 보네요. 아, 지금 먹을 거 이런 식으로 살 수 있네요. 이렇게. 아, 이런 식으로 배달 음식 먹을 수 있는 거고, 지금 뭐 당장 필요 없을 것 같고요. 마켓 가서 이렇게 직접 사올 수도 있네요. 오, 냉장고 안에 음식이 있긴 한데 지금 당장 배고프지 않죠? 이건 뭡니까? 커피! 아, 커피. 자면서 이렇게 충전할 수도 있고. 일단 집세 벌었으니까 이건 뭔가요? New Truth. 노인성 치매에 대한 새로운 증거. 전문가들은 새로운 위험 요인을 발견했다. 이 중에 노인들에게 흔히 처방되는 건강질환 예방약의 과다 복용과 식생활 부진이 대표적인 것으로 나타났다. 뭐 뉴스네요. 정말 뉴스. 오늘자 뉴스. 중요한 걸까요? 아까 그 몽키비전에서 과속. 좀 어두워서 잘 보이지도 않네. 여기 밑에 있는 이 두 개는 애초에 본 적도 없죠? 오늘 처음 보는 거고.
케이지, 와, 50달러, 200달러, 250달러 필요하네요. 9개 다 해야 되니까. 삭제할 수도 있어? 운전. 뭐 하나가 또 카테고리화 됐나봐요. 리무진, 모자, 운전, 과속. 운전기사겠지. 검색해봅시다. 메일 왔다. 자율관찰 연구. 회원님께 동호회의 일원이 되셨으므로 저희의 야생 관찰 연구를 함께 해주시길 제안하는 바입니다. 참여하시려면 회원님의 몽키비전에서 볼 수 있는 케이지 중 몇몇에서 얻을 수 있는 특정 정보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보내주신 정보가 정확하면 회원님의 노고에 대한 보상으로 회원님의 노고에 합당한 보상을 이러한 활동은 전적으로 자율적으로 이루어지며 참여를 거절하신다 하셔도 회원 자격에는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만약 관심이 있으시면 이메일을 주기적으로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 알바뿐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훔쳐본 다음 얻은 정보를 공유하는 방법도 있네요. 일단 알았습니다. 검색을 해보자고요. 스타랑 코튼 프린세스. 코튼 프린세스 3 개봉. 애슐리 애플게이트가 자신이 가수로서만큼이나 훌륭한 배우라는 것을 입증하다. 애슐리 애플게이트 내년 새 앨범 및 콘서트 일정 발표. 아역스타에서 대중의 사랑을 받는 아이돌까지 세계적인 아티스트의 이야기. 일단 이 정보들 다. 오. 그니까 이 파파라치가 훔쳐보고 있는 거는 저 스타였네요. 아, 카이 두덴. Hello. Hi. Welcome. 러시아 친구까지. Welcome. Hello. 러시아어를 잘 몰라서. 왜 이렇게 외국 친구들이 많이 왔죠? Hello. Welcome. Hi. 반갑습니다. 어쨌든 밤이라 잘 보이지도 않고 지금 뭐 난리 났죠? 잠이나 잘까요? 5시간 잡시다. What is this game?
This game is Do not feed the monkeys. 아, 예. 아, 소개를 해주고 싶어도 영어를 많이 몰라가지고 미안합니다. 아, 영어를 잘 못해요. 자, 여기 닭장 있던데. 새벽이죠? 지금 7시. 아, 새벽은 아니고 아침. 아침이고요. 아무것도 없네요? 이럴 바엔 그냥 잠을 더 잘 걸 그랬나? 뭐 좀 먹을까요? 사과 먹자. QNISO. Thank you. 알바 갈까요? 알바? 시간대가 또 안 되네. 나가지도 않네요? 주인공은? 식료품 좀 사올까요? 치킨 하나랑 과일 하나 사면 90달러. 아, 장보러 왔다 갔다 하는 것도 돈이 필요하군요. 아, 시간이 필요하군요. 뭐죠? 2일차. 현재 동호회 등급은 레벨 1 원숭이의 친구입니다. 다음 평가일까지 4일 남았고 레벨 상승에 필요한 다 9개의 카메라 중 4개의 카메라를 소지하고 있으며 집주인은 내일 방문할 예정이다. 이런 식으로 다 알려주는구나. 대선 선거운동 개시, 유세 현장과 나부끼는 포스터가 선거운동의 시작을 알리고 있다. 20년 넘게 자리를 지켜온 워커 대통령이 재선에 도전하여 후보 등록을 마쳤다. 쇼크TV 황금시간대 폭력적, 선정적 홈비디오 방영. 시청률 견인 프로그램 쇼크TV는 새 시즌 방송을 시작하며 시청자에게 동영상을 보내주세요 라고 요청했다. PD는 좋은 영상을 보내주시면 상응하는 보상을 드립니다 라고 전했다. 마이너스 봉급, 노동시장 강타. 경제위기가 경제 모델을 변화시키고 있다. 도널드 레이는 월말에 다양한 공제를 받고 최초로 고용주에게 빚을 진 노동자가 되었다. 그는 그래도 최소한 직업은 있잖아요 라며 미소를 지었다. 해적팀 플레이오프 진출. 힘겨운 시즌을 보낸 끝에 해적팀이 농구 시즌 플레이오프 진출했다. 마스코트 미스터 캐논볼은 코트에서 특유의 고주망태 해적춤을 추며 팀에 뭐 이런 뉴스가 있었고요. 배가 좀 많이 고프네. 일단 이건 뭔가요? 오, 요런 것도 다 뭐 수집 요소가 있었구나. 이거는 뭐 여전히 아무것도 없죠? 여기는 무슨 공장 같은데요. 그죠? 이 집에서는 얻을 거 다 얻었고요. 여기는 계속 가려져 있네. 녹화를 따놓을까요? 최저가 딜이 그리우신가요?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필요 없어. 여기는 여전히 도찰 같은 걸 하고 있네요. 누드. 파파라치. 큰 돈. 파파라치 그 사진 팔아가지고 돈 벌려고 하는 거죠? 배고픈가 보다. 꼬르륵 소리, 나체, 누드 뭐 이런 얘기 계속 나오고 있고. 죄질이 아주 나쁘죠? 더 같이 질주하는 거야 멈추지 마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 질주? 두세 시간 있다 다시 봐 이러네요. 아주 양아치네요, 양아치. 죄질이 많이 나쁩니다. 노트에 연락처를 기록하고 나면 해당 아이콘을 눌러 통화 또는 채팅을 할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채팅 프로그램에서 동영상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오, 그런가요? 전화를 한번 걸어, 요거부터 일단. 유출된 사진이죠, 이거 누가 봐도. 애슐리 애플게이트. 이거는 아까 봤던 거고. 그거 말고 다른 것 좀 검색해볼까? 아, 그러니까요. 외국분들이 갑자기 찾아와 주시더라고요. 아, 성공이라뇨. 성공까지는 아니고. 아, 뭐 검색해도 아무것도 안 나오네요. 일단 넘어가고 밥을 좀 먹읍시다. 치킨 먹자. 알바도 좀 해야죠. 이거 필요 없고. 아, 다 싸구려 돈 조금밖에 안 주는 알바밖에 없네요. 일단 24원이라도 24달러라도 벌어봅시다. 잘했어요. 정말로 아무것도 안 하고 한자리에 서 있는 타고난 <laughs> 재능이 있는 것 같네요. 여기 일당 받으세요. 24달러 벌었고.
주유소 세차 보조. 우리의 크롬 베이비들에게 뜨거운 비누 목욕을 시키고 왁스를 발라줘야 합니다. 엔진이 행복하게 울리도록 스펀지를 쓸 줄 아는 따뜻하고 재빠른 손을 가진 분을 찾습니다. 이거 합시다. 지금 알바 좀 해야 돼요. 돈이 방세 내고 나면은 노크 노크. 뭔가요 이건? 안녕하세요. 저는 에이미고요. 여긴 제 동료 테드랍니다.